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성북구 약수암입니다.
선생님, 얼마 전에 어, 연예계에 좀 큰 이슈가 하나 들려왔어요.
네. 예. 예.
연예계에서 그 연예인 중에 박수홍 씨라고 계시잖아요.
예. 예, 있죠.
이 박수홍 씨가 그 혼인 신고서를 이제 등록을 했다.
예. 혼인신고를.
혼인 신고를 했다라고 이제 나왔더라고요.
예. 예.
그러면서 이제 좀 여러 가지 루머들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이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, 솔직히 옛말 중에 옛말에 이제 구설 있는 반대하는 결혼은 하는 게 아니다, 끝이 좋지 않다라는 얘기들도 있잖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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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그래서 제가 오늘 여쭤보고 싶은 거는 박수홍 씨 과연 잘 살 수 있을까요?
예. 어, 박수홍 씨가요, 어, 오십 대 이후에는 운이 그렇게 막 좋게 흐르는 운은 아니에요.
음,
그런데 그래서 이분은 꼭 여자가 혼자 살면서 장, 처갓집이 없으면서 아주 똑똑하게 뒷받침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부인을 만나야 결혼이 행복할 수 있거든요.
음,
그런데 뭐 이미 정해진 여자가 있잖아요, 지금요.
그죠, 그죠, 그죠.
그러면 궁합으로 볼 때에는 궁합은 잘 부딪히는 궁합인데, 근데 이제 박수홍 씨가 오랫동안 혼자서 살았던 사람이잖아요.
음, 그쵸.
그러니까 어, 같이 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 행복할 때도 있고 또 안 좋을 때도 있고 그렇죠. 그런데 서로가 이럴 때에는 어, 조금 양보를 하면서 갈등과 신뢰가 깨질 수 있지 않게 조심을 하면서 행복하게 갔으면 좋겠는데 노력을 엄청나게 많이 해야 될 거예요.
음,
근데 이제 제가 볼 때는 이 뭐라 그럴까, 어, 박수홍 씨가 겉으로는 화려해 보여도 지금 자꾸 자꾸 이제 뭐라 그럴까, 이게 가, 겉으로는 화려해 보여도 속으로는 많이 힘들다 보면은 서로가 상처를 주지 않고 잘 가느냐, 끝까지 가는가, 제가 볼 때는 조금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.
음. 그러면 이제 선생님 뭐 끝까지 가기 어렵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어떤 게 좀 큰 문제가 될까요?
예. 예. 예.
일단.
일단은 박수홍 씨하고의 나이 차이도 있지만, 음, 여기는 정말 사랑해서 만났다는 것보다는 어, 생, 하, 저기 그 사람의 사는 모습, 행, 그 뭐라 그럴까. 어느 정도 또 이제 돈, 돈 보고도 들어오죠, 사람이. 그렇죠. 먹고 먹고 살 수 없으면 안 되겠죠.
겉모습과 조건 때문에 마, 만들어진 거다.
그렇죠. 다 사랑은 다 그래요. 남녀가 만날 때도요, 조건을 다 보게 되거든요. 그런데 이 두 분이 만나서 어, 자꾸 돈이 모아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제가 볼 때는 자꾸 새는 돈이라서 아껴 써야지, 그렇지 않으면은 어, 이게 서로가 좋은 동행이 될까 염려가 됩니다.
음, 그럼 선생님이 보시기엔 어느 한 뭐 몇 년 정도를 예상하세요?
예.
대충?
한 지금이 이제 소띠 해운년이니까 소띠, 호랑이띠, 토끼띠, 용띠, 용띠나 뱀띠 해운년에 좀 흔들리죠.
음, 그러니까 묘, 진, 어, 그 용띠면은 축, 사, 아, 사, 오 년.
사, 오 년 후에. 오 년. 사, 오 년.
음, 진, 사, 오, 아,
사, 오 년 되면 흔들립니다. 근데 저는 어, 상처를 받은 것을 좀 상처를 지어버리고 서로가 보듬어 주면서 서로가요, 조금 이렇게 노력을 많이 해가지고서 보듬어 가면서 감싸가면서 살았으면 참 좋겠는데, 이게 끝까지 가기는 제가 볼 때는 조금 힘듭니다.
네.
왜냐하면 자꾸 재물이 저하됩니다. 이제 박수홍 씨가.
음, 알겠습니다. 선생님, 오늘은 이제 그 박수홍 씨의 이제 그 결혼 혼인신고서 등록에 대련, 관련한 이야기를 해봤는데 끝으로 한 말씀만 해주신다면.
예. 네. 예. 그러니까 남녀가 만나서 살 때는 어느 정도 또 사랑을 하고 정이 들었으니까 살겠죠. 그렇지만 궁합이라는 걸 꼭 봐야 돼요. 궁합이라는 걸 봐야 되고, 그리고 또 좀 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는데, 외롭다 보니까 이제 뭐 총각인데 뭐 결혼 안 할 수 없잖아요. 또 돈도 좀 있고 하니까요. 그렇지만 그 돈을 끝까지 유지를 잘 하느냐, 그거는 열심히 서로가 보듬어 가면서 해야지 유지가 되지, 그렇지 않으면은 제가 볼 때는 돈이 다 날아갈 수 있다.